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3학년으로 재학 중인 18학번 정선민입니다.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 가방에 안에 있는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만약에 후배님들 입장이라면
저 선배님은 저거 샀네?
어머나, 저 선배님이 저거를 샀잖아. 나도 사야겠어. 이런 거 없어요. 없어도 돼요. 선택적인 물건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하나의 참고 영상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사라다라스탄.
저의 윈도우 노트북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윈도우를 구매할지 맥북을 구매할지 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작업, 과제, 활동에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윈도우를 살지 맥북을 살지 그 여부도 달라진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윈도우를 선택한 이유는 프로툴을 저희 음향제작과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프로툴이 윈도우 버전도 있고, 그리고 저는 프로툴을 이 노트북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해요. 사실 어도비 계열의 편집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그 친구를 윈도우에 설치해서 어디서든 들고 다니면서 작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윈도우 노트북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노트북과 관련된 장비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보시죠. 자, 노트북과 관련된 저의 장비들입니다. 노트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충전기가 필요해서 이렇게 충전기도 같이 들고 다니고, 이거는 저희 USB형으로 된 폰 충전기예요. 사실 폰 충전 말고도 폰에서 PC로, PC에서 폰으로 파일을 서로 전송할 때도 이 친구를 저는 자주 애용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거는 USB 허브예요. 3개의 USB를 추가로 연결할 수 있고, 이 친구가 SD카드랑 TF카드 리더기 기능도 하고 있어서 이게 사실 5,000원짜리인데 가격치고는 굉장히 기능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들고 다니고 있고, 마지막으로 마우스. 저는 무선 마우스를 사용하는데 무선 마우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유선 마우스에 비해서는 선에 걸림도 없어서 쓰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자, 노트북 관련된 건 여기서 마치고 다음 물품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네 빨리 찾아줘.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장비는 작업 관련 장비입니다. 가장 먼저 저의 외장하드 그리고 USB들입니다. 외장하드와 USB들이 아무래도 저장 매체다 보니까 파일 저장하는 목적으로 쓰는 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제가 근데 외장하드가 두 개인데 두 개를 산 이유는 하나는 저는 수업용으로 사용하고 있고 하나는 작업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USB들도 여러 가지 들고 다니는 이유가 저는 각각의 용도에 맞춰서 64기가, 32기가, 8기가 이렇게 세 개를 들고 다니고, 여기 흰색 보이는 이거는 흔히 여러분들이 미디 장비 연결할 때, PC나 맥에 연결할 때 사용하는 USB AB형 케이블입니다. 미디 장비를 써야 될 때 항상 비상용으로 들고 다닙니다. 차란. 헤드폰입니다. 학교에서 제가 조용히 작업을 해야 될 때 그때 많이 사용하는 헤드폰입니다. 이 친구가 지금은 3.5 단자로 연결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 USB 케이스에 보면은 총알잭이 제가 따로 별도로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연결을 해서 5.5 단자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베타 5이라는 다이나믹 마이크와 오디오 테크니사에서 제작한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마이크를 제가 들고 다니는 이유는 나레이션, ADR, 언제 어디서든 녹음이 필요하다, 마이크가 필요하다 라는 상황에서 그 마이크가 필요한 분들에게 마이크를 전달해드리거나 제가 필요하면 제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들고 다니려면 이 친구도 있어야겠죠? 자, XLR 케이블입니다. 이 XLR 케이블도 절대 빠질 수가 없죠? 마이크들과 XLR 케이블도 같이 가지고 다니면서 녹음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비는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뭐 녹음용으로도 쓰지만 제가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들고 다니는 이유는 프로툴 윈도우를 실행할 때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없이는 실행이 되지 않더라고요. 여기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아까 헤드폰 연결해서 작업 조용히 하자 라는 마인드로 오디오 인터페이스도 같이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아까 언급했던 녹음 작업에서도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함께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노트북 관련 그리고 작업 관련 장비들 소개드렸고 이제 마지막 장비들을 소개를 앞두고 자, 광고 보시죠. 하나, 둘, 셋, 얍. 저의 마지막 짐들은 개인적인 짐들 그리고 일상에서 쓸만한 짐들, 그런 것들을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필통과 수첩입니다. 이 두 가지를 들고 다니는 이유는 제가 아까 윈도우 장비로 수업 시간을 막 교수님 말씀하시는 거를 oh shit, oh shit, 이건 적어야 돼 이러면서 열심히 쓰고 있는데 단단단단 장비를 정지합니다. Oh my god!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 안 되겠죠? 그럴 때를 대비를 해가지고 충전기를 들고 다니는 것도 없잖아 있지만 충전기마저 제가 깜빡했을 때는 수기 작성을 바로 실시를 하고, 저희 음향제작과에 필기시험이 좀 존재합니다. 그리고 교양 과목에도 필기시험이 존재하고요. 시험 볼 때 펜이 없으면 시험을 못 보니까 펜들을 꼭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치도구 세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혹은 예상하시는 것처럼 정말 밥 먹고 양치를 하기 위해서, 혹은 제가 아침 수업인데 늦잠에서 수업 가야 돼 하느라 양치를 못했을 때 그때 쉬는 시간을 활용해서 양치를 할 수가 있고, 제가 졸음이 은근 많은 타입이고 특히나 식곤증이 좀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양치를 하는 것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3M 장갑이에요. 이 장갑이 저희의 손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것도 있지만 저는 사실 이 장갑을 언제 많이 쓰느냐, 바로 학교 본관에 있는 헬스장에서 헬스 운동을 할 때 많이 씁니다. 네, 이 장갑이 좀 헬스도구 잡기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음 친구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저의 눈, 서브 안경, 그리고 안경 케이스입니다. 제가 사실 시력이 진짜 나빠요. 그래서 안경을 벗으면은 진짜 눈에 뵈는 게 없다 라는 표현이 저에게 너무나도 들어맞을 정도로, 만약에 이 안경이 어머나 똑하고 부러졌네 이럴 때 바로 이 비상용 안경을 갈아 껴가지고, 네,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역할을 하는 친구예요. 나와. 자, 이게 왜 여기서 나올까요? 여행용 세면 세트랑 수건입니다. 사실 학교에서 작업을 하다가 혹은 뭐 과제를 하다가 어느샌가 밤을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내려가서 씻고 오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를 학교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 양치도구와 함께 세면 세트 그리고 수건으로 깔끔하게 씻고 깔끔하게 닦고 이렇게 하면서 중간중간 잠도 깨는데 이 친구들을 쓸 수도 있고, 물론 이건 저만의 상황이고 여러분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겪게 될 상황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이 영상 그저 시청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와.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의 모든 짐들에 대한 소개는 다 끝마쳤습니다. 마무리 말을 한번 해보자면 모든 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모를 때는 저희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선배님들 혹은 같이 입학한 동기분들 그리고 교수님들이 서로가 서로의 도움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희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나중에 함께할 날이 오기를 기대하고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What's in my bag 가방 털기 다 털어봤고요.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마쳐볼게요. 저는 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18학번 정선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갈수록 텐션이 떨어지면 안 된다, 선민아.
돌려놔야 이제 또 언제
아니, 한 번 더 가.
돌려, 지금.
아,
3, 4.
끝났다.
이제 불을 꺼볼게. 하나, 둘, 셋, 야.